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십사 쪽쯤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자, 오늘부터 우리는 그 믿음이라는 주제로 네 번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이제 아브라함을 다루고자 하는데요. 저는 이때까지 아브라함 설교를 할 기회가 교육부서에서밖에 없었습니다. 짜여진 커리큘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대단한 믿음을 가진 이 아브라함을 본받자라는 주제죠. 어쩌면 저는 목회자가 되기 전까지 아브라함을 그저 믿음의 사람, 범접할 수 없는 신앙의 선배로 생각해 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종종 대체 이런 믿음은 어떻게 가질 수 있는 거지? 어, 그 모범적 신앙의 모델 앞에서 좌절할 때도 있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모든 과거로부터 떠난 아브라함. 아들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는 그 말도 안 되는 순종의 결단. 여러분도 이런 믿음 앞에서 좌절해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그러나 목회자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성경을 더욱더 면밀하게 읽어나가는 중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더 사실적인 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처음부터 믿음이 좋았을까 하는 질문을 갖게 되면서 동시에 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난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믿음이 증명된 것은 아닐까? 이런 또 물음이 생기는 것이죠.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의 말씀 같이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어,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보여줄 그 땅으로 나아갔다, 순종했다, 이렇게 평가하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나안 땅을 출발한 것은 믿음으로다라고 도장을 찍, 찍는 것 같은, 어, 오늘 이 히브리서 말씀을 마주하게 될 때마다 어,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으로 출발했던 걸까 하는 이 물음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더욱더 어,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우리는 예상 외의 것들을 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 말씀하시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뭘까? 그래서 저는 오늘 믿음이라는 것을 주제로 네 번의 설교를 시작할 때 아브라함을 먼저 다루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을 만나서 우리가 믿음에 관하여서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을 털어버리고 싶은 것이죠. 먼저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 듣게 된 장소가 어디, 어디인지 아십니까? 아시는 분 계세요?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곳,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나오냐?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어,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여러분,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에 어디라고 말씀하시죠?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 메소포타미아가 어디냐? 사도행전 이 같이 읽었던 칠 장 사 절 상반절에 보면 갈대아 사람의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 갈대아 문명이에요. 메사포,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죠. 이집트처럼 이제 문명입니다. 그러면 정확히 어디냐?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앞장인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에 거류하였으며.
맞습니다. 아브라함이 최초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장소는 바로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질문해보고 싶습니다. 아브라함은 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잠에서 깬 다음에 바로 짐을 챙겨서 가나안 땅으로 떠났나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성경의 대답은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우르에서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향한 장소는 어디죠? 하란이에요. 오늘 본문 사 절에서도 하란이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우리는 멈칫하게 되는 거예요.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로 떠난 줄 알았는데 조카 롯과 아내 사래와 그가 모든 얻은 모든 소유와 그가 얻은 사람들을 다 데리고 짐을 다 싸들고 바로 떠난 줄 알았는데 어, 그게 아니었던 것이죠. 제가 이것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부서에서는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 번 해봤어요. 그 수련회 때. 근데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주제로 설교를 하고 했는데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바로 떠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두 번째 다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러면 아브라함이 본래 하나님을 알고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있었느냐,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느냐라는 것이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아멘. 여호수아는 아브라함의 가정이 우상을 섬기는 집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에는 족장시대라고 합니다. 부족시대죠. 여러분, 지금도 그런 경향이 없지는 않지만 정말 많이 흐려졌어요. 그러나 그때는 가부장적인 시대라고 이름하기도 좀 부끄러울 만큼 아버지가 곧 왕인 시대였습니다. 가족 단위로 뭉쳐서 생활하는 당대에는 그 부족의 어른이 가장 큰 결정권과 그 권위를 가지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섬겼다면 그 부족의 일원들은 어떤 신들을 섬겼겠습니까? 그 부족을 이끄는 데라가 섬기는 신이겠죠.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을 그때 하나님을 섬겼습니까? 아니면 우상을 섬겼습니까?
이에 대한 대답 대신에 제가 이 부분을 다시 짚어, 짚어드릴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곳이 어딥니까? 갈대아 우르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디에서 언제 가나안 땅으로 움직이죠? 하란에서 데라가 죽고 난 이후에 움직입니다. 만일에 아브라함이 우르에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면, 거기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다면 아브라함은 우르에서부터 아버지 데라와 헤어져야 됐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결정권자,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리죠. 비록 장자이긴 하지만 아버지 데라와 중요한 것들을 상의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문제를 데라와 상의했고 아버지 데라의 의견을 따라 집을 나섭니다. 갈대아 문명, 메소포타미아의 가장 변두리인 하란까지만 떠나요. 갈대아를 떠나지 못합니다. 언제까지요? 하란이, 하란에서 데라가 죽을 때까지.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하나님 신앙이 있었나요? 어, 없었습니다. 자기의 문명을 떠나 자기의 문명을 벗어나서 자기 부족들의 운명을 맡길 만큼의 신앙도 없었을 뿐더러 애초에 여호와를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종교심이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을 뿐이지, 그것도 아브라함이 따른 게 아니에요. 누가 따른 거예요? 데라가 따른 거예요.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누가 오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다가 하란에 머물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데라가 데라가 이 모든 자기의 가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떠나고자 가고자 하다가 하란에 머무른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아버지 데라와 아브라함의 의견에는 차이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었다면 아브라함은 하란에 머무르지 않고 그 길에서 아버지와 헤어졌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말씀에 곧바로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 데라와 함께 하란에서 머물렀어요. 오늘 본문에 와서야 비로소 우리는 아브라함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르에서 한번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오늘 십이 장에 와서 보시면 하란에 있을 때 아버지 데라가 죽고 나니까 또 한 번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축복까지 하세요. 그러자 사 절에 보면 이에라고 기록하죠. 이에 드디어 떠나는 거예요. 이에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하시니까 이에 떠납니다.
우리나라 우리말로 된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 히브리어 성경을 보다 보면요, 접속사로 모든 절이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십일 장 이 마지막 절이 데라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었다, 하란에서 죽었다라고 끝나거든요. 십이 장 일 절이 그리고라고 하면서 이어지는 본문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으니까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이 하나님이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타나셔서 하란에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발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우리는 분명한 공통점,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드러낼 만한 어떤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집안에 이방신을 섬기는 자, 어찌저찌 아버지의 결정을 따라서 가나안으로 떠났지만 하란에서 멈춥니다. 그 이상 진전이 없는 모습, 신앙이라고도 할 수 없는 모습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결국에는 가나안 땅으로 이끄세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끌어내셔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죽음과 사망과 죄와 절망과 우상숭배와 불신앙의 자리에서 이끌어내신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공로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좋은 모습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의 믿음은 제로 베이스, 아니 마이너스 베이스에서 시작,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이죠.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끈질기게 설득하세요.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우르에서 한 번, 하란에서 한 번입니다. 그리고 축복까지 약속하세요. 왜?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시죠? 아브라함이 아니면 안 되는 겁니까? 욥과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도. 근데 왜 아브라함입니까? 어떤 그럴 만한 모습이 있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자들에게 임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지는 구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되는 그 은혜가 이런 자들에게 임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확인되는 거예요. 베드로의, 베드로의 고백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처럼, 거듭나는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조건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것이죠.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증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의 증거가 바로 신앙 고백이고 믿음인 것이죠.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흥미로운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마침내라는 표현이 참으로 흥미로워요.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처음 나타나셨을 때 아브라함이 그때 몇 살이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니었음을 그가 하란을 떠날 때 나이를 통해 짐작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이러한 표현, 마침내를 통해서 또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기다리시고 설득하시는 이 과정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모습이 어, 그려지지 않습니까? 마침내. 이 마침내는 우리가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의 입술로 신앙을 고백했을 그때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 신앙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엎어지고 넘어지고 다시 퇴보하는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님 품에 안길 그때, 그때이기도 할 것입니다. 마침내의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창세기의 문맥에서 보시면 오늘 아브라함의 인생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바벨탑 사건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탑, 그 사건을 여러분 잘 아시죠? 바벨탑을 세운 그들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사람들의, 어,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그 사람들이 기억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했죠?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이 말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자, 성읍과 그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도록 우리가 건설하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우리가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는 것을 우리가 면하게 하자. 우리가라는 이 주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자, 이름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내가라는 말이 세 번 반복돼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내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사람들의 우리가 하자의 결과는 심판이었다면 하나님의 내가 하겠다는 은혜이고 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엄청난 메시지를 평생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그 사람을 넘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도 없었고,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죄가 죄인 줄도 몰, 죄인 줄, 죄인 줄도 몰랐고, 하나님이 구해주시지 않으면 여전히 우상들을 섬기면서 지옥을 향해 가고 있었을 사람들인데, 그런 우리와 아브라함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오늘 이 예배 자리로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동일하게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복이죠? 내가 하겠다. 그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불신앙으로 출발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아니라 불신앙의 아브라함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나 거기에 누가 함께 하셨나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오늘 이런 은혜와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바벨탑 심판으로 흩어졌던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가족, 한 몸이 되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누리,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믿음은 마침내 그 땅에 발을 딛는 것이에요. 내가 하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그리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성화에 못 이겨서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도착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칠십오 세가 되기까지 기다리신 하나님, 기다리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끈질기게 설득하시고 축복까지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마침내 인정하는 것이죠. 그게 믿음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믿음은 내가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와 같은 어떤 선언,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거죠? 내가 믿습니다 하는 어떤 통보, 이런 게 아니죠. 믿음은 내가 하나님께 붙들렸다라는 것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의지적인 선언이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이, 나의 신앙 수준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거기에 어떻게 실패가 있고 거기에 어떻게 신앙의 등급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성취만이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성경에서 요구하시는 어떤 믿음의 표본, 그 모델을 보시면서 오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보시면서 좌절한 적은 없으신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은 인격적인 믿음이에요. 설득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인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좌절할 이유가 없어요. 교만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저 겸손하고 감사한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 삶에는 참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삶에는 참 행복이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가 하나님이에요. 제가 하루 이틀 전에 깨닫게 된 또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요즘 저희 아기가 기지, 기지도 못하는데 일어서고 싶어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겨드랑이에 손을 껴서 땅바닥이나 제 배 위에 발을 딛도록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 하루 이틀, 삼 일 지나고 나니까 이 녀석이 마치 자기가 서 있는 것 같은 표정을 지어요. 언제는 짝다리를 짚고 여유 있게 주변을 <laughs> 둘러보더라고요. 엉덩이는 쭉 빼고 있으면서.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있는데 마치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마치 내가 뭘 하는 것처럼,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데 마치 내가 할 수 있는데 못해서 좌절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가나안에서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어디쯤 와 있을까요? 어디쯤 와 있는지, 와 있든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비록 그 과정에 하나님께 붙들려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며 힘들고 고단하겠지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만큼 자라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린 데까지 나아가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이에요. 이 불신앙의 아브라함이 어떻게 거기까지 자라가게 되었는가 우리는 오늘 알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붙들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하나님이 끈질기게 약속하시고 설득하셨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붙드시고 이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이 믿음을 가지시고 흔들림 없는, 나 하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어떠함 때문에 높아지기도 하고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자유롭고 평안하고 행복한 신앙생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놀라운 실력 있는 우리들.